안녕하세요, 나사입니다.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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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일방주 엔드필드 이 차 베타 관련 소식이 떴습니다. 바로 앤드필드 공식 유튜브에 명일방주 엔드필드 이 차 베타 라이브 공지가 떴기 때문이죠. 예정일은 영상 기준 사 일 뒤인 시월 삼십일일인데요. 마침 할로윈과 시기가 겹치네요. 최근 이환과 무한대도 둘 다 베타와 데모를 했었는데 그래서인지 엔드필드도 다시 조금씩 새로운 소식을 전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와, 솔직히 저는 곧 나올 삼 세대 서브컬처 게임 중 특히 엔드필드를 기대하고 있는데요. 기존 명일방주에서도 훌륭한 스토리텔링과 게임성을 보여주어서 개인적으로 다른 게임들보다 신뢰가 가기도 했는데, 그런데 거기서 더 확장되어가지고 필드와 게임성까지 전부 넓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. 아직은 정보가 부족해서 더 전해드릴 소식은 없지만 조금 있으면 공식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때 다시 한번 공식 방송 프리뷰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얼른 명일방주 다음 스토리나 밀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기점으로 앞으로 명일방주와 앤드필드 관련 영상을 많이 만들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 나사스페이스였습니다.